안녕하세요, 백청입니다. 오늘은 주말인데 아침부터 엄청 시끄럽게 쿵쿵거려가지고 한번 올라가 봤는데 입주 청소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제가 며칠 지방에 다녀온 사이에 윗집이 이사를 가버렸습니다. 아우, 속이 시원한데 전에 살던 사람이 그때 층간소음 매트를 깔았었거든요. 근데 이걸 깐다고 발망치 짐승들한테는 아무 소용이 없어요. 이게 지금 두께가 한 요 정도 두께인데 어느 정도는 줄어들 수 있는데 진짜 쿵쾅쿵쾅 걷는 사람들한테는, 쿵쿵거리는 사람한테는 아무 소용이 없거든요. 이거 깐다고 해서. 아무튼 이사를 가서 속 시원하고 또 어디 가서 이 짐승들이 층간소음을 일으킬지 모르겠지만 단독주택으로 이사 갔을 거라 긍정적으로 생각해 볼랍니다. 제가 엘리베이터에 새벽까지 사람 불러다가 시끄럽게 떠들고 쿵쿵댄다고 조용히 좀 해달라고 이렇게 써붙였고, 계속 민원 넣고 집주인한테도 이야기하고 관리사무소에 계속 민원을 넣었더니 그래도 이 민원들이 이 짐승들한테는 좀 거슬리기는 했었나 봐요. 맨날 사람 불러다가 놀기 좋아하는 짐승들이라서 그런지 이사를 갔네요. 맨날 사람들 불러놓고 놀고 싶은 그런 사람들인 것 같은데, 엘리베이터 타도 옆집을 만나고 이웃들을 계속 만날 텐데 뭔가 이런 눈총이라고 해야 되나? 이런 시선을 자꾸 끌 수 있는 그런 게 있으니까 스트레스를 받기는 했는 것 같아요. 제가 이런 민원을 넣고 이렇게 써붙이고 했던 것들이. 1층에 들어오는 알림판이나 엘리베이터에 이제 알림판 이런 거 있잖아요. 여기다가 좀 조용히 좀 하라고 써붙이는 게 이렇게 효과가 있는지 몰랐어요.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사실 처음에는 제 유튜브 채널에 이렇게 부정적이고 안 좋은 층간소음이나 고소했던 이런 고소당하고 고소하고 맞고소하고 이런 거 컨텐츠를 올리기 싫었었는데, 저한테 최근 제일 큰 이슈가 이런 층간소음이나 이런 부정적인 것들이었거든요. 그래서 저처럼 고통 속에서 사시는 분들, 층간소음, 고소, 맞고소, 이런 문제들을 좀 소통하고 노하고 있으면은 저도 좀 얻고, 모르시는 분들은 좀 알려드리고 이렇게 공유해보고 싶어서 올렸었는데요. 어떤 분들은 제가 고소당하고 맞고소하고 층간소음 이런 문제만 일으키고 사는 사람이라고 댓글 다시는 분들도 있었는데, 제가 무슨 이상한 사람도 아니고 사이코패스도 아니고 그냥 이미지 관리하는 그런 사람도 아니고 그냥 있는 그대로 안 좋은 거는 안 좋다, 좋으면 좋다, 그냥 이런 컨텐츠를 만들다 보니까 제가 경험한 것들, 이런 것들을 만들다 보니까 제 채널에 이런 영상이 좀 올라갔었고, 치장하거나 꾸미려고 이렇게 하지 않는 거니까 안 좋게만 생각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도 앞으로 당할 수도 있고, 안 당하면 좋겠지만 경험할 수도 있는 부분이니까 세상 살면서 안 좋은 것들도 있고 좋은 것들도 있잖아요. 제가 경험한 것들이 있는 그대로 영상으로 만들어져서 꾸미거나 이렇게 할 생각 전혀 없고, 있는 그대로 제가 생각하는, 제가 경험한 것들을 그대로 이제 공유해 보려고 하니까 이해해 주시고요. 제가 지금 삼재라서 그런지 안 좋은 일들이 계속 생기는 것 같아요. <laughs> 앞으로는 제가 2014년부터 귀농귀촌 하려고 하면서 경험한 것들, 그리고 느낀 것들, 이런 것들을 좀 남겨보려고 하는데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2014년도부터 귀농귀촌을 하려고 이렇게 했었는데, 그때 당시에 경험한 것들이나 느낀 것들 이렇게 컨텐츠로 남겨보지를 못했어요, 제대로. 이렇게 과거의 영상들 보시면 이렇게 조금 조금 있긴 한데 제대로 이렇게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2014년부터 전라도부터 경상도, 충청도까지 어쩌다 보니까 이제 강원도 빼고는 다 살아본 것 같아요. 시골에서 창업도 해보고 지원사업도 해보고 농사도 지으려고 해보고 이것저것 한 게 많은데 제대로 공유해보지 못해서 이번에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그때 당시에는 여유도 없었고 이야기하지 못할 것들이 되게 많았었거든요. 앞으로도 청년이든 중년이든 시골에서 농사를 짓던 창업을 하던 어떤 방식으로든 귀농귀촌을 하려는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제가 경험했던 것들을 하나하나 보따리 풀어보려고 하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냐옹, 냐옹,
구독도 해주시고요. 아무튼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냐옹,
고맙습니다.
냐옹, 냐옹.